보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것들을 보셨다면 시 낭송은 낭송하는 사람을 보지 않고 목소리나 아니면 생각으로 그 생각을 다 깊게 가서 그 시인이 무엇을 노래했나를 깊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도 하면 시낭송은 안 합니다. 조용하지 않으면 시낭송이 안 되거든요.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앞에서 4명의 학생이 시낭송을 했는데요. 지금처럼 저렇게 계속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적어도 대한민국의 서면의 주민이면 시낭송할 때는 입을 다물어야 된다는 것은 극히 상식에 있는 거죠. 그리고 서면은 어떤 데냐면 전 세계에서 단위면적 내에 박사가 제일 많은 건 서면밖에 없습니다. 지금 정시후 169명에다 명예 회원까지 하면 180명이 넘습니다. 이거는 전 세계 단위 면적당 박사가 나온 건 여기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길러주시는 여러분들은 박사 어머니고 아버지고 할아버지고 할머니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적어도 어떤 행사에 가든 내가 어떤 처세를 해야 되는지는 다 아셔야 되겠지요. 그러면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서면 박사마을에 선양탑이 있는데 오늘 시낭송을 한 4명은 거기에 반드시 이름이 올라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는 겁니다. 그 학생들은 현지 여기 살면서 시를 썼거든요. 저는 여기서 떠나서 내 고향, 하얀 마음의 고향을 생각하면서 쓴 것입니다. 저는 왜 시에 대해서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으냐 하면, 저는 아시아 문예라는 문예 잡지를 발행하면서 대한민국의 시인을 500명을 탄생시킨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의 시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서면의 출신도 몇 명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기에 들려서 목소리는 좋지 않지만 하얀 마음의 고향이라는 제 자작시를 제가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나도 서면을 떠났을 때 저런 마음을 가지고 고향을 생각하겠나, 이런 마음속으로 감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보지 마시고 눈을 감고 그 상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얀 마음의 고향, 도송 송병훈. 숨도 고르지 않고 달려가는 춘천은 파란 씨앗을 정성 들여 뿌려놓고 터져나오는 잎새가 열매로 변할 무렵 시린 기억을 쌓아놓고 떠나온 고향. 손바닥에 사랑을 낙서하던 철부지 소년 친구들, 돌아보면 학교 뒷산 솔밭에서 사랑을 만져보았고, 그리움만 토하는 소양강 처녀도 서면으로 떠나는 선착장에서 수줍은 손수건을 흔들고 있다. 어머니의 얼굴을 닮은 봉의산의 동그란 자태가 새벽 안개 속에 아련한 모습, 햇빛을 받으면 또렷해지듯 짝사랑 추억의 꽃망울 피던 개나리 소양강 처녀가 반겨줄 하얀 마음의 고향을 달리고 있다. 감사합니다.